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오늘 2015년 10월 23일 날 이곳 경주 양동마을에 도착해 있습니다. 저쪽 보이시는 그 매표소 입구로부터 저희가 4,000원을 내고 들어왔습니다. 자, 이곳은 이제 전면에 보이는 그 설창산 주봉으로 해서 이 마을 자체가 물자 모양으로 돼서 새 구름능선에 잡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하회마을처럼 상류층 일반이 대대로 살아온 곳이고 조선시대에 150여 채가 잘 보존돼 있어서 이곳이 안동에 있는 하회마을보다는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근현대 문화를 가장 잘 보존한 곳이라 판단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곳은 이제 경주 손씨하고 여강이씨 두 가문이 약 500년간에 걸쳐 현재까지 살고 있고 그 대표적인 우리나라 민속마을입니다. 그래서 2010년도 7월 30일 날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장됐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현재 마을에 거주민이 있고 외국인들 포함해서 많이 있어서 오늘 이곳 양동마을에서 오늘 탐방 투어를 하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